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청년기후긴급행동 기후불복종 형사재판 파기환송심 최종 선고 기자회견 사회를 맡은 청년기후긴급행동의 김채원입니다. 먼저 오늘 시간 내서 참석해주신 연대, 연대자분들과 기자분들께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첫 번째 순서로 오늘 재판과 관련해 변호인, 변호인단 김보미님의 설명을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은비님과 은호님의 대리인, 네, 김보미 변호사입니다. 오늘 저희 판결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재물손괴 점에 대해서는 대법원의 취지를 다 반영을 해서 무죄로 인정이 되었고요. 집시법 위반의 점에 대해서는 저희가 집회시위법 자체가 지금 표현의 자유를 제한하고 집회시위의 자유를 제한한다라는 점에 대해서 어, 위헌적인 부분이 있다라는 주장을 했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인정되지 않았고, 집시법 위반의 점에서 또 다른 주장을 했었던 점은 정당행위에 해당한다라는 것과 긴급피난에 해당한다, 목적의 정당성이 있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주장을 했으나 이 부분에 대해서 받아들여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좀 큰 아쉬움이 남고, 선고에 대해서 일단 말씀드리면 어, 처음에 은호님, 은비님 각각 이백만 원, 삼백만 원의 벌금형이 나왔었는데 어, 이번 파기환송심에서는 벌금형이 감액이 되어서 백만 원, 백오십만 원 이렇게 감액이 됐고요. 어, 일 년의 집행유예가 선고가 됐는데 사실 벌금형의 집행유예가 나오는 경우가 흔하지 않아서 어, 집행유예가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신데 어, 쉽게 자유형, 뭐, 구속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집행유예가 나오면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 이렇게 나오면 원래는 징역 일 년에 살아야 하나 이 년 동안의 집행유예 기간에 다른 사고가 발생하거나 뭐 다른 형사범죄가 생기지 않는다면 그 이 년이 지나면 이 선고의 효과가 없어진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벌금형의 집행유예도 마찬가지로 그 일 년의 집행유예 기간 동안에 어, 다른 형사사건이 생기거나 하지 않는다면 그 일 년이 지난 후에는 선고했었던 이 벌금에 대한 선고가 효과가 사라지는 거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벌금에 대한 집행유예 일 년의 선고가 나왔습니다. 솔직히 너무 오랜 시간 은호님이랑 은비님이 고생을 하셨었고 아, 아쉬움이 남기는 하지만 그래도 판사님은 나름대로 은호님과 은비님의 행위에 대해서 충실하게 판단을 하신 것으로 생각은 됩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사실 은비님과 은호님의 행동, 행위가 목적의 정당성이 저는 충분히 있다라고 인정을 받아야 된다 생각하기 때문에 정당행위랑 긴급피난 부분에 대해서 인정이 되지 않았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자세하게 판단을 해주셨기를 바랬는데 그 부분이 부족했었던 것 같다라는 아쉬움이 조금 남기는 이상입니다.
네, 보미님께서 너무 잘 재판에 대해서, 재판 결과에 대해 정리를 해주셨는데요. 그리고 재판 결과뿐만 아니라 뭐 아쉬운 점이나 더 했으면 좋았을 만한 점을 얘기해 주셔서 감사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플랜 일 점 오도 소속, 일 점 오 소속 정책활동가 한수연님의 연대 발언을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플랜 일 점 오에서 활동하는 한수연 정책활동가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그러니까 청년기후 긴급행동의 강은빈, 이은호 활동가가 신규 화석연료 프로젝트인 베트남 붕앙투 석탄화력발전소를 저지하기 위해서 두산 앞에서 직접 행동을 했다는 서-, 소식을 접했던 그때가 아직도 생생합니다. 당시는 제가 막 기후활동을 시작했던 때였는데요. 많은 것을 처음 접하고 또 배워갔던 시, 어, 시기였지만 이것만은 분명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온실가스 배출 책임이 큰 다배출 기업이 기후위기를 악화시키면서 수익을 쌓아나갈 때 누군가는 그 기업 활동으로 인해서 더욱 심각한 기후위기에 내몰린다는 사실, 그래서 다배출 기업에 더 적극적으로 책임을 묻고 그들의 배출 행위를 힘껏 저지해야 한다는 그 사실 말입니다. 또 기후위기와 기-, 기후 불평등의 심각성을 고려하면 기후정의 활동가들의 활동이 언제나 온화하고 또 세련된 방식일 수만은 없다는 것도, 어, 알고 있었습니다. 때문에 오늘 판결이 다소 아쉬운 점이 있지만 그렇다고 청긴행이 지난 사 년 넘게 쌓아온 활동의 의미가 사라지는 것은 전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강은빈, 이은호 활동가 그리고 청긴행 모든 활동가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고 또 정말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그랬듯 앞으로도 깊이 연대하겠습니다. 우리의 활동은 바로 이 자리에서 앞으로도 가열차게 뻗어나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현수연님께서 이제 어, 화-, 그 활동을 시작하실 때 이런, 이런 일을 접하시고 또 어떻게 활동을 이어나가셨는지 그리고 우리 활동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에 대해 얘기를 잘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다음은 재판 당사자이자 청년기후긴급행동 활동가인 강은빈님 아버지 강강원님의 발언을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사 년 동안 이 법정투쟁 과정을 가까이서 어, 지켜보게 된 어, 계기가 가족이라는 이유로 또 이런 상황들을 같이 공유하면서 지금까지 이렇게 왔던 어, 시간들이었습니다. 어, 긴 시간 동안 마음 졸이고 또 어떻게 이런 과정들이 이어지고 있는지 현장을 가까이서 보게 된, 어, 그래서 저한테는 좀 많은 공부를 하게 되고 또 많은 것을 배우게 된 어, 기회여서 너무 감사합니다. 한 두 가지 정도 어, 좀 생각을 많이 했던 것은 어, 첫 번째 선고에서 어떤 결과가 나왔고, 어, 그 과정 가운데 처음이어서 많이 마음을 많이 이렇게 졸였는데, 두 번째, 어, 재판에서 외국의 여러 판례들을 굉장히 의미 있게 그들이 공부하게 되고, 그 과정이 이 법정 투쟁에 굉장히 힘을 어, 갖게 되고, 또 그거로 인해서 또 의미 있는 또 결과를 또 저들이 얻었던 것을 제가 보면서, 아, 지금 우리가 한 사 년 동안 우리가 이 법정 투쟁을 하고 있지만, 이게 벌써 수십 년 전부터 어, 이런 투쟁을 이어왔던 지구 반대편에 많은 사람들의 그 시간들, 노고들, 어, 그들이 우리와 연, 연결되어 있구나. 저는 그 생각을 참 의미 있게 생각했습니다. 아, 그래서, 어, 먼저 그런 판례를 만들었던 사람들의 희생이 있었고, 또 그래서 또 우리는 또 지금 한국 사회에서 또 이 일을, 어, 하고 있는 동안 그들과 연결되어 있고, 또 지금 우리가 싸우는 이 과정들이 또 청년들이기 때문에 거의 이 주체들은 대부분, 어, 평생을 또 그런 길을 걸어갈 거를 생각하니까 좀 희망을 좀 가질 수 있겠구나. 이 지금은 우리가 보이지 않아도 우리가 이 걸음들이 반드시 또 다음, 어, 후대에 또 같이 이 걸음을 하는 분들에게 우리의 걸음을 또 무게 있게 실어서 우리가 넘겨줄 수 있는 그런 가치 있는 미래다 생각해서, 가족을 두고 이렇게 옆에 있는 특히 부모로서 이 과정을 지나는 동안은 마음이 많이 이렇게 어두운 밤을 많이 이렇게 지새요. 근데 저뿐이겠습니까? 어, 저는 그래도 대놓고 이런 일을 또 긍정하는 사람이지만, 이런 마음에 동의가 안 되는 부모들은 또 얼마나 많은 시간을 아파하면서 또 갈등하면서 보낼 텐데, 또 그 아픔의 무게는 또 이 청년들이 고스란히 또 어둠으로 지고 또 이 길을 할 텐데, 그 마음이 저한테 많이 좀 다가왔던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시간 동안 저도 이 청년들도 많이 단단해지고 더 지혜로워지고 그 과정을 또 저들이 겪으면서 이거는 아깝지 않은 시간들을 지냈다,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어, 그게 제 마음에 참 이렇게 부모로서 가졌던 핵심적인 마음이었고, 꼭 감사하고 싶은 두 분은, 어, 이 변호사님하고 보미 변호사님, 너무 마음을 다해서 이 귀한 투쟁에 함께해 주신 그 헌신을 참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인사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가족이자 아버지로서 그런 느끼셨던 것들에 대해 얘기를 해주시면서 또 마지막 울컥하셔서 저도 좀 마음이 <laughs> 많이 찡해졌는데요. 또 이렇게 저희에게 또 응- 응원과 힘을 많이 주셔서 감사한 발언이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저희가 준비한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기자회견문은 규리님과 수아님께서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칠일 오후 두 시 청년기후 긴급행동의 기후불복종 형사재판 환송심 선고가 수원지방법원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오일 수원지방법원의 성남지원에서 열린 일 심 첫 재판부터 오늘까지 이어져 온 재판입니다. 이웃나라 베트남의 석탄발전소를 수출하려는 한국 정부와 기업들의 행보에 반대하기 위해 청년기후긴급행동이 시행한 분당 두산타워 직접행동 이후 약 사 년이라는 시간이 흐른 것입니다. 오늘 재판부는 재물손괴죄 혐의에 대하여는 대법원의 파기환송 주문에 따라 무죄를 인정하였습니다. 집회 시위법 위반 혐의에 대하여는 기존 일 심과 이 심에서 내려진 벌금 오백만 원에서 절반 감액된 이백오십만 원이 집행유예 일 년과 함께 선고되었습니다. 그동안 청년기후긴급행동이 묵묵히 걸어온 발자취를 돌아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팔일 바람이 유독 거셌던 날이었습니다. 분당 정다, 정자동 두산타워 앞에 열 명 가까운 청년기후긴급행동 활동가들이 모였습니다. 그중 두 명의 활동가가 두산 로고 조형물 위에 올라섰습니다. 친환경 기업 이미지를 챙기는 동시에 끝끝내 최후 석탄화력발전소를 짓겠다는 두산의 야욕을 비판하며 우리는 준비한 현수막을 펼쳐들었습니다. 청년기후긴급행동뿐만 아니라 국내외 많은 시민사회 구성원들과 환경단체들이 들이 붕앙투 수출 사업에 반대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 년 구월 한국 정부는 붕앙투 수출 사업을 최종 승인했습니다. 해당 지역은 앞서 완공된 붕안원 석탄화력발전소로 인해 이미 막대한 생태계 피해와 공동체 파괴를 겪은 곳이었습니다. 주민들은 빗물과 우물물을 먹지도 쓰지도 못하고 생활비의 삼분의 일을 들여 생수를 사 먹어야 하게 됐습니다. 발전소 인근 주민들은 강제 이주를 해야 했을 뿐만 아니라 뇌졸중이나 암에 걸리기도 했습니다. 우리는 국가가 기후위기를 인지했음에도 불구하고 무책임하게 석탄화력발전소를 수출하는 모습을 그저 보고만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이에 청년기후 긴급행동은 붕앙팀을 꾸리고 붕앙투 저지 선언문을 발표하였습니다. 이후 붕앙투 사업에 참여하는 화력, 한국전력공사, 수출입, 수출입은행, 두산중공업, 삼성물산, 하나은행을 대상으로 공개 질의서를 발송했습니다. 사업 철회를 결정한 하나은행을 제외한 모두가 묵묵부답이었고 끝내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팔일 청년기후긴급행동은 당시 두산의, 당시 분당에 새로 지어진 두산타워에서 직접 행동을 벌였습니다. 친환경 기업 이미지를 내세우던 두산중공업의 로고 론사인 구조물을 녹색 수성 페인트로 스프레이, 스프레이로 칠해 주었습니다.
대기업의 그린워싱을 폭로하고 당시 곧 착공 예정이었던 붕앙-투 수출 사업의 문제를 세상에 널리 알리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일 오백만 원 벌금형이 약식명령으로 선고되었고 청년기후긴급행동은 정식 재판을 청구했습니다. 법정을 무대 삼아 붕앙-투 수출의 문제를 제기하고 기후, 기후위기 시대 정부와 기업들의 행태를 증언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형사재판에 뒤이어 두산중공업은 청년기후긴급행동에게 천팔백사십만 원에 달하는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두산은 이로 인해 회사의 이미지가 크게 손상되었고 원고 회사의 임직원들은 정신적으로 큰 충격을 받았, 받, 받음은 이루 말할 수 없다 라는 입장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청년기후긴급행동은 두산과의 긴 법정 공방 끝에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일 민사소송 기각 판결을 얻어냄으로써 승소하였습니다.
그러나 기업과 정부가 석탄, 석탄발전소를 건설함으로써 기후위기를 가속화하는 등 지구 공동체에 끼치는 생태, 사회적 피해에 대한 논의를 현행 법 체계 안에서 다루기는 어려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구일 형사 일 심 판결에서는 재판부는 피고인들이 공익에 헌신한다 하더라도 그 활동은 어디까지나 법질서의 테두리 안에서 이루어져야 할 것이다라고 판단하며 오백만 원 벌금형을 선고했습니다. 이심 재판부 역시 보다 적법한 방안을 강구하라며 항소를 기각했습니다. 청년기후 긴급행동은 상심하지 않고 대법원의 문을 두드렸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구일 대법원에 지구법학자의 의견서가 제출되었습니다. 그리고 법조인 백인의 기후불복종 재판 지지연대 서명까지 힘입어 이천이십사 년 일월 대법원 전원 합의체 심리가 이루어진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전원 합의체에서는 중대한 공공의 이해관계와 관련되거나 국민적 관심도가 매우 높은 사건, 우리 사회의 근본적 가치에 관한 결단을 제시할 만하거나 역사적으로 사법적 평가가 필요한 쟁점을 다루는 사건에 한해 심리를 합니다. 전원합의체는 내부적으로 세 차례에 걸쳐 청년기후 긴급행동의 사건을 검토했고 마침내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십일 대법원 판결이 이루어졌습니다. 대법원은 형법상 재물손괴죄를 쉽게 인정한다면 표현의 자유를 억누를 수 있어 죄를 쉽게 인정할 것이 아니라는 판결과 함께 사건을 파기환송하고 고등법원으로 되돌려 보냈습니다. 우리는 대법원 앞에서 함께 외쳤습니다. 우리는 원한다. 지구 공동체를 위한 법질서를.
분당 두산타워 직접, 행-, 직접 행동 이후 네 번의 봄을 맞으며 청년기후 긴급행동은 많은 경험을 했고 또 많은 변화를 겪었습니다. 이제 청년기후 긴급행동은 생체 정치 공동체로서 마지막, 국내 마지막 석탄화력, 석탄발전소가 지어진 삼척의 뿌리를 내려 주민들과 함께 새로운 꿈을 꾸고 있습니다. 또 언젠가는 올해 완공 예정인 붕앙투 석탄화력 발-, 석탄발전소 현장에 방문해 주민들을 만나고자 합니다. 결코 쉽지 않은 여정이었습니다. 때로는 외롭기도 하고 서툴기도 했지만 뜻을 함께한 사람들의 이어달리기 덕분에 우리는 오늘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비록 부산, 분당 두산타워 앞에서 벌인 직접 행동으로 이어진 재판 투쟁은 이 자리에서 끝을 맺을지라도 청년기후 긴급행동은 살고 싶은 삶과 관계를 직접 읽으며 민주공화국 너머의 생태공화국으로 향하는 여정을 이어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직접, 제, 직접 작성한 기자회견문을 낭독해 보았는데요. 이제 축하 공연을 청해보려 합니다. 음, 축하라고 해야 될까요? 아무튼 공연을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년기후긴급행동 활동가 김, 김주은님께서 가수 계피의 곡 이공일구를 불러주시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후렴은 부르기 쉬워서 익숙해지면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 노래의 가사 중에 하나가 푸르게, 뭐였죠? 푸르게 피어날 사월의 노래를 내게 주고 싶어입니다. 오늘 사월 칠일 대법원 앞에서, 아, 죄송합니다. <laughs> 수원지법 앞에서 저희의 사월의 노래는 새로 시작될 거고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할 수 있을까요? 음.
눈을 뜨면 내 얘길 들어줘. 내게 하고 싶은 말들이 있어. 언제까지라도 함께 하고 싶다던 너의 고백에 두려움이 앞서기도 하지. 모든 겨울을 지나왔을 내게 네 봄을 담아서 온기를 담아서 노래 부를게. 너와 함께 걷던 충현동 거리에 지금은 비가 내려 세상은 촉촉하게 이 비가 그치고 햇살이 내리면 잠에서 깨어날 너. 미래는 한 걸음씩 우리 곁을 찾아오고 있고 우리의 항해는 이제 여기 시작되려 하지. 푸르게 피어날 사월의 노래 내게 주고 싶어. 우리는 올해도 죽지 않고 살아갈 거야.
미래는 한 걸음씩 우리 곁을 찾아오고 있고 우리의 항해는 이제 여기 시작되려 하지. 푸르게 피어날 사월의 노래 내게 주고 싶어. 우리는 올해도 죽지 않고 살아갈 거야. 살아갈 거야.
네, 어제 주은 네, 어제 주은님께서 엄청 고민하면서 준비해 주셨는데 너무 잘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이제 마지막으로 사진 촬영을 하도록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구호 함, 그 전에 구호 함께 외치겠습니다. 제가 벼, 그 변화는 우리가 법원은 거들 뿐 하면 법원은 거들 뿐 해주시면 됩니다. 변화는 우리가 법원은 거들 뿐, 거들 뿐. 그러면 그리고 우리는 원한다 지구 공동체를 위한 법질서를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원한다 지구 공동체를 위한 법질서를. 다음은 붕앙에서 삼척까지 우리는 함께한다 하겠습니다. 시작. 붕앙에서 삼척까지 우리는 함께한다. 와, 그리고 기후위기 시대 우리가 희망이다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기후위기 시대 우리가 희망이다. 와. 네, 이제 사진 촬영할 거니까 어, 연대 오신 분들도 와서 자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가운데로 모여서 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촬영으로 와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와.
일단 찍으시고 다 같이 하늘 한번
자, 하늘 봐요. 계속 하늘 봐요. 하늘 봐요. 계속 봐요.
네, 여러분 시그니처 포토 공룡 포즈 해주세요.
네, 모두 와주셔서 감사하고 기자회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